안녕하세요. 판콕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플레이오프 2라운드 ESPN은 지금 플레이오프가 진행 중이고 야후리그는 계속 정규 시즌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각각 ESPN과 야후리그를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새롭게 시작된 MLB 판타지 리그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ESPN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1라운드는 사실 좀 이변이 없었어요. 그냥 높은 순위에 속하신 분들이 전부 다 승리를 챙겨주셔서 이제 1, 2, 3, 4위 간에 이제 4강 플레이오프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번 2라운드에서 조금 이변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여기는 1위 팀과 4위 팀의 대결이고 여기는 2위 팀과 3위 팀의 대결인데 사실 초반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여기 위쪽 브라켓은 사실 어느 정도 좀 경기가 좀 승부가 확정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좀 차이가 좀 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브라켓이 조금 궁금했었는데 여기에 좀 돌발 변수가 하나 생겼었죠. 이제 스킬스님의 이제 주축 선수인 쿰보가 이제 두 경기 동안 결장을 하는 바람에 이제 전체적인 스탯에서 좀 밀린 듯한 느낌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큰 격차로 이제 4위 팀, 추바카 팀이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데 당장 이제 내일이 마지막 플레이오프 2라운드 마지막 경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경기 때 뒤집지 못한다면 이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데 이제 추바카 팀에는 지금 한 명 빼고 전원 출전이고 이제 스킬스님은 지금 2명 빠진 상태에서 쿰보랑 칼리슨이 DTD인 상태입니다. 쿰보의 결장이 너무나도 뼈아픈 상황이죠, 현재로서는. 근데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는 또 지금 발목 쪽 때문에 클리블랜드 전 결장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떴어요. 지금 이제 밀워키가 1위를 확정짓기 직전이다 보니 이제 더 이상의 부상자가 없길 바라는 마음에서 쿰보를 좀 쉬게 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밀워키의 부상자만 따지고 본다 하더라도 브로그던 지금 4, 6주 나갔죠. 또 미로티치도 4주가량 지금 결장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더 이상 다치면은 플레이오프조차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쿰보를 이제 게임 봐가면서 쉬게 해주는 것 같아요. 레이커스전 쉬었었고 원정 클리블랜드전 쉬었었고 그리고 이제 다가올 클리블랜드전 또다시 이제 클리블랜드전과 클리블랜드 경기를 하게 될 텐데, 만약에 쿰보가 이번 경기에도 쉬게 된다면 사실상 스킬스님의 우승 도전은 여기서 멈춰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추바카 팀조차도 이제 뛰는 경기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경기 수에서 딸리는 것도 있고 또 빠지는 선수가 누구냐에 따라 달라질 텐데 그 빠지는 선수가 하필 쿰보이다 보니 굉장히 좀 힘든 상황에 놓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G팀과 또 소르팀이죠. 엔드게임 팀인데 이 팀은 사실 그룹 팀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플레이오프 되면서 팀 이름 바꿨죠. 제가 이제 트레이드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릴라드를 주고 이제 제가 라빈하고 맥칼럼을 받는 주요 골자였는데 어떻게 된 건지 라빈하고 맥칼럼이 둘 다 누웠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리고 릴라드는 맥칼럼이 누운 그 틈을 타서 미친 듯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월 19일 인디애나전 경기에서 40분 출전해서 30득점에 2리바 15어시. 제가 봤을 땐 거의 커리어 하이급이었거든요. 근데 댈러스전에서도 33점 12어시 두 경기에서 더블 더블을 기록을 했고, 정말 뭐 하나 빼놓을 수 없을 정도의 스탯을 잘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팀은 역시나 이제 무서운 게 제임스 하든을 갖고 있다는 점이었고, 하든 말할 것도 없죠. 61득점, 57득점. 사실 이거는 두 명의 선수를 갖다 놔도 뽑을 수 있을까 말까 한 득점 점수인데, 여기에 지금 릴라드가 끼얹어져 있고, 또 카펠라도 이제 시즌 막판에 복귀를 해서 하든과 같이 뛰고 있죠. 가끔 득점이 없다고 할 수 있더라도 리바운드는 꾸준하게 잡아주고 있으니까요. 이 선수도 사실 시즌 초반에 좀 overpay 된 거 아니냐라고 비판이 있었는데 그 비판이 쏙 사라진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아마 스티븐 아담스보다 높게 뽑히지 않을까? 너키치 정도? 너키치보다 위에 뽑힐 수도 있고요. 확실한 건 아마 마크 가솔을 이제 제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G팀은 주루 할러데이가 빠진 게 너무 크죠, 사실 현재. 주루 할러데이가 21득점에 5리바 7어시, 거의 릴라드 하위 호환, 오히려 어시스트는 주루 할러데이가 더 높고 한데 지금 3월 7일 이후로 출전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거의 플레이오프 1라운드 때부터 지금 주루 할러데이가 없이 이제 치러왔는데, 아무래도 릴라드와 하든을 막기에는 조금 역부족이겠죠. 주루 할러데이가 없이. 1라운더가 엠비드인데, 엠비드도 아마 3월 20일 샬럿전에서 휴식을 취했었죠.
네, 지금은 사실 엠비드랑 즈루 할러데이가 전부 뛰어도 릴라드 하든을 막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네, 즈루 할러데이 계속 쉬고 있고 또 엠비드는 한 경기 쉬면서 굉장히 좀 주도권을 많이 뺏긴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매치업은 쉽게 바뀌기 어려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다 이제 구분이 된 상태인 것 같고, 네, 그래서 ESPN 리그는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이제 야후 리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